네, 안녕하세요. 피트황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11쇄를 찍은 제 책 똑똑한 배당주 투자의 업데이트 이야기입니다. 10쇄까지는 오타를 제외한 변경 없이 2년 반 동안 진행되었는데 이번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선 클레임이 많았던 표지 문구와 책 속 사진 하나를 교체했습니다. 3년에 얼마 수익 어쩌고저쩌고 표지에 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쌈마이 느낌이 난다, 기타 등등등 이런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이번에 깔끔하게 바꿔가지고 속이 다 후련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내용은 얼마나 손을 대야 고민이 있어서 블로그 독자의 의견도 받아봤고 출판사와 이야기도 나눴는데 일단 이번에는 최소한만 손을 봤습니다. 4장에 보면 이게 신용잔고 오실레이터 소개한 내용이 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4페이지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제가 고안해서 만든 겁니다. 그 녀석이 신뢰성을 어느 정도 얻고 최근에 미래에셋대우 HTS에 탑재되면서 해당 내용을 업데이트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었고요. 조금 더 내용을 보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최근 내용까지 포함해서 한 8월 내용까지 포함해서 새로 넣었습니다. 새로 구입할 필요 정도까지는 없으나 처음 접하신 분은 꼭 11쇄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책을 보신 분이라면 근처 서점에서 해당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확인차 용산역에 있는 영풍문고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경제 경영 섹션으로 가서 책을 찾아보았는데 없었습니다. 네. 혹시나 몰라서 검색을 해봤는데 네, 없었습니다. 출판사가 책 배포에 좀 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결론은 상처 가득한 셀프 디스 11쇄 업데이트 소식을 전합니다. 이상 피트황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구독하기, 좋아요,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을 나눠요.